한국 고대 명상. 영혼이란 무엇인가? 영혼이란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이다. 하지만 영혼의 에너지는 탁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 수행자가 영혼을 알아볼 수 있는 이유는 질병의 원인이거나 환난을 제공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무당들은 그들이 모시는 접신된 영들이 몸에 내리면 영혼을 알 수 있다. 죽은 조상이나 친지들의 흔적으로 혹은 원한에 찬 영혼들은 자손에게 해구지하는 모습으로 나타나 무당에게 그것을 알리고 접근한다. 무당들이 조상 탓이나 산소 탓을 하는 이유가 존재의 신비함을 알리는 행동으로 봐도 무관하다. 누구든지 수행을 통해서 집중하면 물질이 아닌 비물질인 에너지, 기를 느낄 수 있다. 수행의 시간이 쌓이면 기수라는 기운을 판독하는 행위로 상대방의 기운의 흐름이 저절로 연결된다. 권력과 명예심으로 가득한 지구의 삶은 자신과 물질을 우선하며 탁한 기운을 배출한다. 그리고 잘못된 무속의 기법이나 자기 최면의 기, 에너지에 집착하면 나도 모르게 빙의가 된다. 빙의란 귀신들의 장난으로 송곳 같은 날카로움으로 눈을 뜨지 못할 정도의 공포감으로 곁눈질하거나 혹은 가슴이 막혀서 내려앉을 정도의 답답한 현상이다. 어쩌면 몸에 꼭 끼이는 작은 의복을 입은 답답한 상태이거나 혹은 가슴이 두근거려 몸둘 바를 모를 고통이다. 고급 수행자는 빙의된 이들과 동석하거나 전화통화만 해도 빙의령들은 금방 공간을 넘어와 수행자의 두뇌의 경혈을 막는다. 영혼의 세계의 특성상 빙의령은 자신보다 차원이 낮은 에너지는 거들떠 보지 않고 언제나 자기보다 높은 수행자의 두뇌의 경혈, 백회를 막는다. 백회는 하늘의 기운을 받아들이는 경혈로 천문, 하늘의 문으로 불리는 유아들의 숫구멍이다. 빙의가 되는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지난 생의 카르마에 의한 영적인 기이한 사건으로 여겨진다. 잘 자라던 자식이 이상한 몸짓이나 혹은 영혼의 힘에 의한 장난으로 쉽게 말하면 도라이, 정신병자가 되는 경우이다. 애지중지 키우던 딸아이가 불현듯 영혼을 애기하고 지구의 삶과 무관한 사차원 얘기들을 쏟아낼 때 부모들은 황망한 마음에 삶을 포기하고 싶어진다. 그러나 자식의 병을 고치기 위해 불환천리하고 명상단체를 찾는다. 그곳에서 뛰어난 자신의 영적인 능력을 발견했을 때 또 한 번 놀라게 된다. 결코 우연이 아니고 지난 생에서 연마한 기수련, 카르마 때문임을 알게 된다. 배우지도 않은 경혈이론과 침술을 구사하고 남의 질병을 정확하게 치료하는 기술은 환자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된다. 결국 소속된 명상단체의 상담과 기치료사로 활동하게 되지만 모든 것이 지난 생의 환경과 비슷함을 느끼게 된다.
불교의 삼십삼 천 중의 하나인 영혼의 세계로 빠지고 있지만 결코 그만두지 못하는 이유가 똑같은 환경으로 영위되고 있기 때문이다. 단전호흡을 구사하는 단체들은 죽은 조상을 거론하면서 천도제를 요구한다. 모두가 죽은 조상들의 은혜로 살고 있으면서 왜 그들을 위해 제사를 직접 드리지 않느냐의 추궁이다. 그래서 영혼을 추대하는 명상단체의 제사가 대부분 무속적이다. 그리고 무당을 찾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집안에 영적인 문제가 있다. 예를 들면 애기들이 이유 없이 아프거나 혹은 학교를 다니던 자제들이 학교를 멀리하고 중도파하는 경우다. 정신세계를 관장한다고 떠들어대는 무당들은 입만 열면 죽은 조상이나 혹은 맷자리를 들먹인다. 그 이유야 무엇이든 종합병원이 해결 못하는 경우이다. 정말 마귀의 장난일까? 아니면 더구나 영혼의 세계는 하나의 공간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수직의 등급으로 위계 질서가 정해져 있다. 그래서 위세 높은 무당도 자기보다 높은 무당을 만나면 고양이 앞에 쥐가 된다. 불경의 법화경과 화엄경은 영혼의 세계를 팔 등급의 마귀의 세계로 나누고 때론 십이 등급의 보살의 세계로 나누기도 한다. 마귀의 등급이 있는가 하면 보살의 등급도 따로 있다. 그리고 금입이 된 부분을 하늘의 세계로 표현하면서 영혼의 세계 삼십삼 천으로 다시 세분해서 나누고 있다. 수행 초기에는 맑음을 만들기보다도 맑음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드는 행위다. 구슬이 사마리라도 깨어야 보배이듯 갈고 닦아서 그릇을 만들지 못하면 담을 수 없다. 수행이란 명상으로 정신통일이 먼저다. 생각을 작게 더욱 작게 하는 것이 곧 초발심이다. 잡념은 생각을 일으켜 활기를 소모시키지만 반대로 생각을 작고 단순하게만 정리하면 언제든지 우주의 에너지, 비물질인 기를 채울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수행이란 침묵을 지키면서 수식관 호흡으로 정신을 집중을 하는 것이다. 수식관 호흡은 숫자와 호흡을 세는 단순한 집중이다. 집중으로 마음이 한 곳에 모이면 마음의 눈, 관이 나타난다. 잡념이 일어날 때마다 그 원인을 찾아 마음의 눈으로 번뇌의 원인을 지켜보는 것이다. 관법이란 깨어있는 자신을 보는 행위다. 달라이라마가 이끄는 티벳의 승려들이 한 점에 집중하는 것은 자기 최면에 불과하다. 기와장을 갈아 거울을 만들지 못하듯 좌선만으로 도를 얻을 수 없다는 조사의 가르침이 바로 이 관법이다. 행주저와 목동정이 곧 도라는 것은 관법의 다른 설명이기도 하다.